할렐루야. 사랑하는 여의도 분당 순복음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만의 임미선 선교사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 인사드립니다. 오늘 함께 부르실 찬송은 새 찬송가 사백육 장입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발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발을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발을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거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한 발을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발을 의지함이라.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양과 염소 비유에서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을 구제하고 섬기는 것은 예수님을 섬기는 것과 같습니다. 주님은 작은 소자 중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저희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시카고에 있는 병원 응급실에서 일하는 도온이라는 간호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느 추운 겨울, 주일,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병원이 바빠서 주일도 출근하게 되었답니다. 도착하여 숨 돌릴 틈도 없이 수 간호사는 도온에게 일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주일날 일하기도 어려운데 그날은 정말 더 일하기 힘든 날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응급실 문이 열리면서 이상한 냄새가 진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추운 날씨에 길거리에서 정신을 잃은 채로 쓰러진 노숙자를 응급차로 데리고 온 것입니다. 간호사 데스크 뒤에서는 수 간호사의 눈을 피하기 시작하는 간호사들과 그 자리를 피해보려고 눈치 보는 간호사들이 가득 찼음을 금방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그 노숙자를 치료하려면 우선 다 씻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일은 역겹고 힘든 일이고 누구나 기피하는 일이었습니다. 돈도 절대 하고 싶지 않아 피하려는 순간 수 간호사와 눈이 마주치고 말았습니다. 수 간호사는 도훈에게 그 환자를 맡겼고 도훈은 어쩔 수 없이 그 방에 코를 틀어막고 들어갔습니다. 그 노숙자의 모습은 헝클어진 떡이 된 머리와 수염으로 덮여 눈과 귀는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도훈은 때로 까맣게 변한 그 노숙자의 옷을 벗기고 그 신발을 벗기는 순간 이 사람의 발에 신발이 아닌 비닐봉지를 칭칭 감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벗긴 순간 동상과 때로 시꺼멓게 변한 발을 보게 되었고 발톱은 너무 길어져 살을 파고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도훈은 아무도 이 사람이 이렇게 될 때까지 관심을 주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 그래, 내가 오늘 이 사람에게 관심을 주리라. 오늘 내가 이 사람을 왕처, 왕처럼 섬겨주리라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는 정성 들여 그 사람의 옷을 벗겨주고 그 노숙자를 샤워실로 데리고 가 샴푸와 비누로 정성을 다해 씻기고 머리도 직접 감겨주고 몸을 말릴 타올도 따뜻하게 덮여와 옆에 놓아주고 머리를 말려주고 빗으로 빗겨주었습니다. 그 사람의 발도 다른 사람을 시키지 않고 직접 쪼그려 앉아 죽은 살과 더러운 때를 벗겨내던 중 도훈은 그 노숙자가 너무 측은해 조용히 한없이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위에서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고 고개를 들어 그 노숙자의 얼굴을 처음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가지런히 빗겨진 머리와 수염 사이에 깊숙이 패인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고 그 노숙자는 도훈에게 Thank you, 감사합니다라는 짧은 한마디를 전했습니다. 도훈은 그 짧은 한마디와 그 패인 눈 속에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내 모든 것을 다하여 소외된 이웃을 섬기는 것이 곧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여러분, 주위에 주리고 목마르고 나그네 되고 헐벗고 병든 사람 있습니까? 내가 섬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에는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세 나그네를 섬겼는데 그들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기 위해 가던 천사들이었습니다. 그 일로 조카 롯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마을로 가서 복음을 전할 때 너희를 영접하지 않으면 발에서 먼지를 떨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옷도 남나게 입었던 비천하고 초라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누가 보낸 사람이었습니까? 주님이 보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것은 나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섬기시기 바랍니다. 부지 중에 천사를 섬기고 결국 그를 보내신 주님을 섬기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선을 행할지니 낙심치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옵시고 이 땅에서 소외받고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고 섬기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